자, 빈출 테마 상가건물임대차보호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그랬는데요. 1번에 상가건물임대차와 관련해서 요거는 우리 뭐랑 똑같이 풀면 된다? 주택임대차보호법과 똑같이 풀면 된다. 그래서 인도와 사업자 등록 요건을 구비한 임차인이 폐업 신고를 해버리게 되면 대항력이 없어져 버리죠. 그러다가 다시 사업자 등록을 했을 때 처음에 대항력이 그대로 유지되는 것이 아니죠. 새로운 대항력. 마치 뭐랑 똑같은 거냐 그러면 우리 주민등록을 이전했다가 새로 전입을 하는 거예요. 다시 또 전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새로운 대항력이 생기죠. 그런 거랑 똑같다는 것입니다. 1번 정답. 2번에 임대차가 종료한 경우에도 임차인이 보증금을 반환받을 때까지 임대차 관계는 존속하는 것으로 본다. 보증금 다 돌려받을 때까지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2번 맞고요. 그 다음에 3번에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건은 최초 임대차 기간 포함 10년이죠. 10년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만 행사할 수 있다는 것이다. 주택임대차에서는 한 번만 돼요. 근데 상가에서는 10년 범위 내에서만 행사할 수 있다라고 한다. 그리고 임차권 등기 명령 신청을 기각하는 법원의 결정에 대해서는 임차인이 항고할 수 있다. 이건 그냥 한번 봐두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임차인이 3기의 차임액에 달하도록 차임을 연체한 경우 임대인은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다. 3기일 때 우리 계약갱신 요건, 계약갱신 요구에 대해서 거절할 수 있는 경우가 삼합중대가 되죠. 삼합중대. 3기 차임 연체가 있을 때, 합의로 상당한 보상을 했을 때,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파손했을 때, 전부 또는 대부분을 철거하려고 할 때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답 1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우리가 집합건물법 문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